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은 찬송가 325장, 찬송가 325장 1절과 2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1절과 2절입니다. 찬송가 325장 1절과 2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37절에서 사도행전 21장 37절에서 22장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1장 37절부터 22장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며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또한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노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어제 본문 잠깐 생각해 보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충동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는 큰 소동이 일어났고 바울은 군중들로부터 심한 집단 폭행을 당하며 죽을 뻔한 위기를 겪습니다. 겨우 로마 군대의 저지로 인해서 바울은 목숨을 건지게 되죠. 군인들은 바울을 결박하여서 이제 그들의 영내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여전히 분을 내며 바울을 없이 하자고 하고 바울을 따라서 계속해서 소란스러운 행진을 합니다. 이러한 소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오늘의 본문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제 37절에서 40절의 내용은 이제 바울이 천부장에게 발언권을 요구하고 천부장이 이를 받아들이는 장면이 37절에서 47절까지 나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만신창이가 되어서 제대로 몸도 가누지 못할 법도 한데 바울은 천부장에게 자신이 백성들에게 말할 발언권을 요청합니다. 집단 폭행을 당해서 정신도 없을 텐데 바울은 무슨 말을 하려고 천부장에게 이런 부탁을 하는 것일까요? 바울은 천부장에게 헬라어를 쓰며 이렇게 발언권을 요청하였습니다. 천부장은 단순히 소동을 일으킨 잡범인 줄 알았던 바울이 헬라어를 쓰자 적잖이 놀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헬라어는 로마 제국에서 공용어로 널리 쓰였지만 이 언어를 쓰는 사람들은 그래도 학식이 있고 교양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천부장은 단순히 범죄자의 한 사람으로 생각했던 자가 헬라어를 쓰는 것에 놀랐고 그를 주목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부장은 바울이 이전에 소요를 일으키고 사라졌던 애굽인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 애굽인의 사건은 요세푸스라는 역사가에 의해서도 기록되었는데 대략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예전에 어떤 애굽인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자기 자신이 스스로 선지자요 메시아라고 주장하면서 그가 로마의 압제로부터 유대인을 구원할 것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많은 유대인들이 미혹을 받아서 그 애굽인을 추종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이런 반란은 당시 로마 총독 벨릭스에 의해서 저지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처형을 당하고 투옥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애굽인은 몰래 도망을 치게 된 것이죠. 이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그 애굽인에게 속았음을 알고 그가 거짓 선지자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야 그 애굽인에게 분노를 품고 있었던 것이죠. 바로 천부장은 그 애굽인을 바울로 생각한 것이고 그래서 지금 그가 군중들에게 분풀이를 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자신이 유대인이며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 시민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절대 그 애굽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소읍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보잘것없는 도시라는 말입니다. 즉, 자신이 자란 다소는 큰 도시며 경제적으로나 교육적으로나 당시 주목받고 있던 그런 도시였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다소 지방이 어떤 곳이었다는 것을 천부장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처럼 자신의 출신을 말하는 것은 천부장의 마음을 얻어서 자신의 발언권을 얻기 위함이었지 자신을 자랑하려거나 또 나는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라는 것을 호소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천부장은 이에 대해서 천부장은 바울의 발언권을 허락하고 바울은 자신을 죽이려던 자들을 향하여서 조금도 위축됨도 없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21장, 22장부터 계속해서 이제 바울의 간증이지요. 바울의 간증, 증언이 시작됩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1절부터 11절까지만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에서 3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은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모습이고, 그리고 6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은 바울이 회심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자신들을 죽이려고 분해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첫 마디가 무엇인가 하면 그들을 향해서 부형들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형제들아, 아버지들아, 이런 존칭의 의미를 담고 바울이 말을 시작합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자들 앞에서 바울은 그들과 똑같이 그들을 향하여 분내거나 그들을 향하여 적대감을 갖거나 또는 그들을 향하여 정죄하려는 마음으로 말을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들을 존중하며 그들을 향해 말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먼저 자신의 과거에 회심하기 전에 나는 너희와 동일한 유대인이었으며 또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박해했던 자였다라는 것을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길리기아 다소에서 출생하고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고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 있는 자였음을 말해줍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희와 동일한 종교적 열심을 가지고 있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는 그리스도의 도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옥에 넘기고 또한 죽이며 대제사장들에게 공문까지 받아서 원정까지 다니면서 예수님 믿는 자들을 잡으러 다녔던 그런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자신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의 성정이 옛날에 바울 자신이 갖고 있던 성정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그가 말하고자 하고 싶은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나는 너희와 동일한 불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었지만 나는 이제 거기에서 회심하게 되었다, 돌아서게 되었다 라는 것을 말하면서 어떻게 해서 내가 돌아서게 되었는지 그 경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자신이 겪은 놀라운 일들을 대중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정오의 해가 가장 밝고 뜨거운 때에 그보다 더 큰 빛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빛은 자연계의 가장 큰 빛보다 더 큰 빛으로 그것은 신적이며 또한 초월적인 빛이 자신에게 다가왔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빛이 자신을 감싸자 바울은 꼼짝도 할 수 없었고 땅에 엎드려진 바울에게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음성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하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이 첫 음성이 바울의 귀에 들려지는 매우 감격스러운 순간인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누구의 음성인지 몰라 묻게 되고 그것이 부활하신 예수님, 곧 자신이 나사렛 예수라 하시면서 말씀하신 부활하신 예수님이셨습니다. 이러한 음성은 바울 외에는 듣지 못했습니다. 즉 바울 외에 주변 사람들은 이 음성을 예수님의 음성으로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지요. 이제 그 음성을 들은 바울에게 첫 번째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그 변화는 이 한마디에 다 녹아 있습니다. 주님, 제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제 주님께 붙들린 인생, 주님이 인도하는 인생의 첫 발을 바울은 들여놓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 다메섹으로 가라 지시하십니다. 원래 바울의 목적지도 다메섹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길도 역시 다메섹입니다. 동일한 방향이지만 그 길을 가는 바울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다시 다메섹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갈 길을 지시하시고 빛으로 인해 앞을 볼 수 없던 바울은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예수님께서 만나게 할 사람을 기다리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고난과 죽음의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그들을 향해서 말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담대한 것은 그가 1차 선교여행부터 하도 매를 맞는 경험들이 많아져서 이제 맷집이 좋아져서 그렇게 할 수 있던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말씀 가운데 근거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 승리에 바울은 함께하는 자입니다.
바울이 지고 당하고 있는 것 같지만 바울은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 이긴 자요, 승리한 자의 입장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담대할 수 있는 근거인 것이지요. 다음으로 이러한 담대함에서 나오는 바울의 증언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로 바울의 증언은 자신의 분명한 사명 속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바울의 증언은 자신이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함도 아니요, 이 말을 들으면 이들이 다 주님 앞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 때문도 아닙니다. 바울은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들이 자신을 죽일 자들임을, 그 죽일 자들임을 알고 그들 앞에서 복음을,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6절 이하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분명한 소명의식이 바로 바울을 붙들고 있었기에 그와 같이 담대히 또한 주님의 말씀을 자신의 증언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그치지 아니합니다. 자신이 핍박을 받는 저런 자들도 바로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으리라는 기대감과 소망을 가지고 또한 복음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의지했던 것은 자신의 언변이나 그의 어떤 배경, 그의 어떠함도 아닙니다. 바로 자신을 붙드는 성령의 능력이 자신을 변화시킨 것처럼 저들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바로 소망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회심 전과 회심 후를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들과 동일했던, 아니 저들보다 어쩌면 저들보다 더 강팍했던 자신의 모습을 바울은 아는 자였기 때문에 자신도 변화시킨 복음의 능력이 저들 역시 동일하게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임을 바울은 알고 그 소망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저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에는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신 것과 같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까지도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한 것 같은 심령이 바로 바울의 심령 안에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심령으로 그들 앞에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회심 전과 후를 증언한 것처럼 우리 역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요, 이제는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받은 자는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정체성을 우리가 부름받은 세계를 돌아다니며 우리는 전도하지 못한다 하여도 나에게 임한 은혜의 복음을 깊이 묵상하시고 그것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심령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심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또한 이웃에서, 우리의 사업장과 삶의 여러 터전들에서 이러한 복음의 역사들이, 증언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깨달음이 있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사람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그 담대함은 주님께서 함께 하심이었습니다. 성령께서 그 심령을 강하게 붙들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바울과 같이 주님 앞에 증인으로 부름받은 자들이요, 그 소명을 갖고 있는 자들을 잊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가 어느 상황 가운데 처해 있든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시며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가 복음 전한 자로서의 증인으로 부름받았음을 명심하고 복음 전하기에 힘쓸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